사이오닉 방출기? 놈들이 어떻게 방출기를 입수했지?
신속하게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먼저 보호막 투사기를 무력화시켜야 합니다.
알았어. 보호막 투사기를 공격해. 모선을 돌려보내야겠어.
물론이죠. 이 순간을 오랫동안 기다려왔습니다. 자, 보시죠. 해봅시다.
대기 중.
두고 보죠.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내가 모조리 처리하죠. 바로 그겁니다.
저건 정체가 뭐냐?
난 하고 싶은 걸 다리를 포탑을 시죠. 저도 어디서 저를 감지하고 주의 알릴 겁니다. 여기에? 말도 안 돼! 그럴 수 아닐 수도 있죠. 바로 그겁니다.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쥐죽은 좀 피를 말려주지 털어놓 말은 쉽죠. 두고 보지. 바로 그겁니다.
좋습니다. 이곳에 기지를 건설하면 되겠.
움직이자. 안전을 확보하려면 병사들을 주둔지에 배치해야 돼.
뭘 날려버릴까요? 목표는 어디?
움직일 시간이야. 왕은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발견. 공격을 시작.
네.
이러고 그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전투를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시죠.
전투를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 말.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라.
언제든지 부드러운 남자.
뭔 일 있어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노바, 모선의 보호막이 거의 충전을 마쳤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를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퇴하시오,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 여긴 못 지켰는데요.
확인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오래 기다렸다, 캐리건. 이제 최후를 맞.
방어에 집중할 시간이야.
물론입니다. 내가 앞장서 길을 열 테니 이번엔 구경이나 하시죠. 지원군만 계속 보내주면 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부탁입니까? 명령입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이오닉 폭발로 해병 여러 명을 제거해보죠. 전 이걸 정신 폭발이라 부릅니다.
해봅시다. 바로 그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싶은 걸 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당신이 날 끌어들였잖아. 어떻게 좀 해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때가 왔군.
설득해 보시죠.
자, 빨리 하자.
마음을 여시죠. 왜 난립니까?
에너지가 부족할 때 전 흡수를 사용하죠.
털어놓으시죠.
아무 체력을 아주 조금만 빌리는 겁니다.
말하지 않고 마음을 쉽죠.
체력이 많을수록 더 많은 에너지를 얻.
그럴 수도.
상황은?
별로 아프지 않습니다.
후퇴하시오, 노바. 적의
난립 해봅시다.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아이고, 나 죽네.
에이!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털어놓으시죠. 설득해 보시죠. 이러다 진짜 유령 되겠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어. 해야 할 일이 뭔지 알아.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이러다 진짜 유령 되겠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예예, 대장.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장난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이러다 진짜 유령 되겠군.
부속 건물 완성.
자, 보시죠.
이걸로 놈들도 타격을 좀 받을 거야. 확인했습니다. 상황은 잘 들립니다. 이동 중. 명령대로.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전투를 시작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라자.
전투를 시작합니다. 이동 중.
누가 호출하셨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뭐 그렇게 하겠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노바, 모선의 보호막이 거의 충전을 마쳤습니다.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해야 할 일이 뭔지 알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퇴하시오, 노바. 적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가 호출하셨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은 소식입니다. 이제 한 곳만 더 추출하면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지원군만 계속 보내주면 됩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부탁입니까? 명령입니까?
무슨 일이?
이번엔 확실하겠지.
말씀하시오, 사령관.
업그레이드 완료.
후퇴하시오, 노바. 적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보시죠.
다들 잘해줬다. 놈들을 쓰러뜨렸어.
놈들의 방어를 뚫고 들어가 수리 중인 크산토스를 공격하는 게 유일한 방법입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물론이죠. 이 순간을 오랫동안 기다려왔습니다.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네.
부속 건물 완성.
바로 그거.
누굴 처리해 줄까?
부탁입니까? 명령입니까?
내가 해야 할 일이 뭔지 알아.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대로.
자, 빨리 빨리.
목표 확인. 가고 있습니다. 상황은?
갑니다. 간다고요.
누가 호출하셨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 시스템. 명령을 내리.
여기는 노바.
밤까마귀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스템 이상 무호.
여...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까마귀 가동. 밤까마귀 가동.
듣고 있습니다. 알겠.
명령을 무엇을 원하십니까?
상황은?
전장 상황 검색 중.
부속 건물 완성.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갑니다. 간다고요.
시스템 가동.
말씀.
여기는 노바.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장 상황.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부탁입니까? 명령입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무엇을 원하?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보시죠. 부탁입니까? 명령입니까?
아?
명령을 내리십시오. 시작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누가 호출하셨소?
할 수도 아닐 수도 있죠. 말은 쉽죠. 말하지 않는 마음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지원 요청.
내가 해야 할 일이 뭔지 알아.
지원 요청. 시작합.
누가 호출하셨소?
보시죠.
상황은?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분 참
누가 호출하셨소?
업그레이드 완료.
합니다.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싹 쓸어버릴 시간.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
이
방금 뭐라고 하셨죠?
케리건, 내가 너에게서 일
알겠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다들 잘해줬다. 놈들을 쓰러뜨렸어.
속도가 아주 빠르시군요, 노바.
이제 끝을 볼 시간이야. 내가 죽든 저쪽이 죽든.